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이예요. 지난 시간에 배운 한자를 알아볼까요? 거둘수, 진할경, 안일비. 이번 시간에 배울 한자는 무엇이 있을까요? 넓을 박, 누를 압, 벼슬 관. 이번 시간에 배울 한자를 알아볼까요? 넓을 박은 어디에 있을까요? 삼 번에 있네요. 넓을 박은 선비사와 함께 박사라는 단어를 만들어요. 박사란 박사 과정을 마친 자에게 주는 학위예요. 누를 압은 어디에 있을까요? 일 번에 있네요. 누를 압은 힘력과 함께 압력이라는 단어를 만들어요. 압력이란 누르거나 미는 힘을 뜻하는 단어예요. 벼슬관은 어디에 있을까요? 이 번에 있네요. 벼슬관은 긴장과 함께 장관이라는 단어를 만들어요. 장관이란 행정 각 부의 우두머리를 말해요. 좋아요. 이제 추론 문제를 함께 풀어봐요. 도무지 끝이 보이지 않는 바다를 바라보며 백사장을 거닐었습니다. 바다의 끝은 어디일까요? 끝없이 펼쳐진 바다는 너무나도 넓어 알 수 없어요. 따라서 문장과 가장 관련된 한자는 넓을 박입니다. 그 선비는 몇 년 동안 밤낮으로 열심히 공부하여 과거에 합격하였답니다. 옛날 우리 조상들은 벼슬자리에 오르기 위해 과거 시험을 쳤어요. 문장 속의 선비는 노력의 결실을 이루었네요. 정답은 벼슬관입니다. 다시 한번 공부해 볼까요?
오늘 배운 한자를 정리해 보아요. 넓을 박, 누를 악, 벼슬 관. 한 번 더. 넓을 박, 누를 악, 벼슬 관. 다음 시간에는 어떤 한자를 공부할까요? 구할 구, 기록할 록, 깨뜨릴 파. 한 번 더. 구할 구, 기록할 록, 깨뜨릴 파. 오늘도 정말 잘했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